네, 브이아이피석까지 양들을 잘 데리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여러 마리 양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그런 경험은 처음이시겠죠. 네, 가깝게 사진도 찍어보고요. 또 브이아이피로 선정됐으니까 우리 카우보이가 또 사진도 찍어드려요. 네, 좋은 추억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양이 또 움직이지 못하도록 지스가 살금살금 걸어가서 네, 흩어지지 않도록 하고요. 또 자기도 또 뒷모습까지 같이 찍게 되지요. 자, 멋진 추억 되시기 바라고요. 그럼 지스가 이제 여러분들 앞에도 양을 또 가깝게 데려가 볼 거예요. 먼저 도로 쪽 관람석부터 천천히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자, 가깝게 이동을 시키고 있고요. 자, 이번엔 좀 아래쪽 관람석도 네, 가깝게 가볼게요. 네, 이렇게 천천히 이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한 바퀴 돌고서 어, 가서 앞을 탁 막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사진 찍으라는 거예요. 네, 잠시 포토타임 가져봤고요. 자, 이번에는요, 이제 두 번째 미션으로요. 저 위에 보이는 게이트 가운데로 양들을 통과시켜 볼 거예요. 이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통과를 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 아래쪽으로 통과를 하는 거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겁니다. 자, 이제 양들을 서서히 위로 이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게이트 쪽으로 향해서 가는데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다 보면은 가운데로 통과를 하게 되는데 밑에서 통과하면 안 되죠.
양들이 지들 알아서 가는 것 같아.
이때 빠르게 앞질러 가서 입구를 막습니다. 못 지나가게.
음.
네, 막았고요. 그럼 이제 방향을 바꿔줘야 되겠지요. 위에서 아래로 통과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아래쪽에서 위로, 아래쪽에서 위에서 아래로 밀어내리죠. 자, 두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 미션이요. 먼 거리 이동을 하게 되면 이제 강도 건너게 돼요. 그럴 때 이제 교량을 넘어가는 그런 연출을 해볼 겁니다. 자, 다리의 입구 쪽으로 양들을 방향을 바꿔주고 양들은 서서히 교량을 건너기 시작하죠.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미션도 성공했습니다. 자, 이번엔 네 번째 미션은요, 작은 울타리 안으로 양을 가두는 것인데요. 양들은 본능적으로 좁은 공간을 싫어해요. 그래서 이를 넣을 때는요, 멀리 떨어져서는 안 되고 울타리로 바짝 붙여야 됩니다. 네, 흩어지지 않도록요. 멀리 떨어지면 안 돼요. 울타리 쪽으로. 그렇지요. 밀착시켰고 선도 들어갔고 후비 챙겨야 되겠습니다. 우왕좌왕하네요. 네, 성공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은요, 양에게 백신 접종을 한다든가 또는 양털을 깎을 때 이렇게 좁은 공간에 넣고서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작업이 다 끝났다고 가정을 하고 어떻게 빼낼까요? 자, 멋지게 점프! 자, 양들 밀어내죠. 네, 밀려나오고 있어요. 자, 들어갈 때도 멋지게, 나올 때도 또 한번 점프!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미션은요, 터널 통과하기. 터널 쪽으로 양들을 서서히 이동시켜야 되겠죠. 네, 터널 쪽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직 터널은 개방이 안 돼 있어요. 자, 개방될 때까지 양들을 잡아둡니다. 자, 터널 문이 열리게 되면은 반대쪽으로 가서 터널 쪽으로 밀어넣는데 입구가 좀 좁아요. 천천히 들어갈 때까지 뒤에서 지켜봐주고 있죠. 양들은 이제 한두 마리씩 나오기 시작하네요. 자, 다섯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 이제 양들은 천천히 걸어서 먹이 체험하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자, 천천히 이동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준비한 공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양에게 먹이주기 체험하실 분들은요.